꼬. 재현아, 1 더하기 1이 뭐야?
왜? 2.
2 더하기 2는?
4.
4 더하기 4는?
8.
8 더하기 8은?
16.
16 더하기 16은?
32.
그러면 32 더하기 32는?
64.
오, 64 더하기 64는?
128.
128 더하기 128은?
256.
오, 256 더하기 256은?
504.
우와! 504 더하기 504는?
1008.
1008 더하기 1008은?
2016.
2016 더하기 2016은?
응? 4032.
으아! 4032 더하기 4032는?
8128.
아닌데?
아, 8064.
맞아. 그러면 8064 더하기 8064는?
14,000인가? 14,128인가?
8064 더하기 8064.
16,000일 것 같은데. 16,128?
맞아. 그럼 16,128 더하기 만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